안녕하세요. 청담유학TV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캐나다 토론토의 지역별 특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캐나다 학교 선택에 많은 도움이 될 정보이니 채널 고정해주세요. 토론토 광역은 캐나다에서 가장 큰 도심 지역으로 주변의 모든 광역을 포함하여 GTA라는 명칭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규모가 큰 토론토 광역은 다운타운, 이토비코, 스카버러, 노스욕 지역으로 나뉘게 되며 약 300만 명의 인구 규모를 가집니다. 캐나다 최고의 명문대인 토론토 대학교가 다운타운 북쪽에 위치하며 경제, 문화, 스포츠 등 도시를 지탱하는 모든 것들의 중심지입니다. 공항에서 다운타운 중심까지는 약 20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공립학교는 일반 교육청인 토론토 교육청과 가톨릭 교육청이 위치하고 있고 총 700여 개의 학교에서 40만 명 이상의 학생들이 공부하는 북미 탑5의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토론토 광역은 중심 지역으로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며 노스욕 지역에는 한인 커뮤니티가 형성되어 있어 생활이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중심 근교는 빌딩들이 많은 지역으로 콘도, 아파트 형태의 거주 형태를 선호하는 분들에게도 인기가 많습니다. 미시사가 지역은 토론토의 위성도시 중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지역으로서 중심 광역의 서쪽 경계인 이토비코 지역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에서 가장 빠른 인구 증가율을 보이는 곳으로 약 70만 명의 사람들이 미시사가에 살고 있습니다. 토론토 광역에서 교통이 가장 잘 연결된 곳으로 유명하며 북동쪽의 피어슨 국제공항을 필두로 주요 철도, 버스, 고속도로와 같은 교통망의 중심이기도 합니다. 공항이 가깝기 때문에 광역 내 모든 지역으로 30분 내에 도달할 수 있고 다운타운과도 1시간 이내에 생활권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미시사가 공립학교로는 필 교육청과 필 가톨릭 교육청이 있으며 전체 학교 수는 약 400개입니다. 약 25만 명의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고 규모는 중심부에 비해 작지만 소수 정예로 국제학생을 모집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역 내 대학으로는 토론토 대학 미시사가 캠퍼스와 셰리던 컬리지가 유명합니다. 토론토 중심에 비해 주거단지의 비율이 높고 집값이 경제적이기 때문에 동반 유학으로도 인기가 많은 지역입니다.
욕 지역은 토론토 광역 노스욕의 일부 지역을 포함함과 동시에 북부로 이어져 있습니다. 지역은 본 마크햄, 리치몬드 힐 지역이 대표적으로 인구는 약 100만 명 정도로 대부분이 토론토와 접경하는 시가지에 살고 있습니다. 욕 지역의 독특한 구조로는 노스욕과 접경한 욕 자치구 남쪽 지역이 토론토의 일부가 되며 도시의 팽창이 시작되었습니다. 경계를 중심으로 신도심 주거 단지들이 생겨 부유한 사람들이 많이 이주를 하면서 우수한 커뮤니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공항에서는 약 20분 정도 소요가 되며 교통이 좋은 욕지역 남부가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광역의 공립학교는 욕교육청과 가톨릭 교육청으로 나누어지며 약 300개의 학교에서 18만 명의 학생들이 공부하며 명문학교들이 많은 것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지역을 대표하는 대학으로는 요크 유니버시티와 세네카 칼리지가 있고 젊은 부모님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은 지역으로 주거시설이 깨끗한 신도심 분위기가 장점이며 교육열도 높은 지역으로 아이들을 공부시키기에 안성맞춤입니다. 홀튼 광역은 미시사가 지역 서쪽으로 접경한 곳으로 아름다운 온타리오 호와 접경하는 옥빌 지역이 유명한 곳입니다. 인구는 약 54만 명 정도이며 꾸준한 인구 증가율을 보입니다. 공항에서는 30분 정도의 거리이며 높은 건물이 거의 없고 고급 주택 단지들이 많습니다. 특히 옥빌 지역은 캐나다에서 손꼽히는 사립학교들이 모여있는 지역이자 최고 명문 애플비 컬리지가 자리하고 있어 학군이 우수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공립교육으로는 홀튼 교육청과 가톨릭 교육청이 담당하며 140여 개의 학교에서 9만 명 정도의 학생들이 공부합니다. 홀튼 교육구는 인기가 많은 지역임과 동시에 소수의 우수한 학생들만 공립학교에 받아주고 있어 입학하기가 힘든 지역으로 공부를 정말 잘하는 학생들의 선호 지역으로 유명합니다. 전체적으로 도심 중심에 비해 여유로운 분위기를 가지고 있고 아름다운 경관과 자연이 어우러진 볼거리가 많은 곳입니다. 지금까지 토론토를 대표하는 광역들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영상이 토론토 지역 선택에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청담유학TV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